아, 동의과학대 간호학과 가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.
동의과학대? 자, 여기.
이게 뭔데요?
동의과학대 간호학과 체험 씨디야.
아, 나중에 해봐야겠다.
캐릭터를 선택해 주십시오.
캐릭터? 그런 것도 있어?
일 번 일 학년 신입생, 이 번 이 학년 재학생, 삼 번 삼 학년 실습생.
신입생으로 해봐야지. 난 신입생으로 들어갈 거니까.
무엇을 하시겠습니까? 일 번 강의실 둘러보기, 이 번 수업 듣기.
강의실 먼저 둘러봐야지.
무엇을 하시겠습니까? 일 번 강의실 둘러보기, 이 번 수업 듣기.
그럼 이제 수업을 들어볼까?
수업을 듣기 위해선 교재가 필요합니다. 일. 산다. 이. 시스터 선배님께 받는다.
뭐하러 돈 아깝게 사. 아, 여긴 직속 선배님도 있고 책도 물려받고 돈도 많이 안 쓰고 좋네.
감사의 인사를 합니다.
아, 잘못 선택했다. 기역시읒이 뭐야. 그러면 안 되지.
새로운 캐릭터로 시작하시겠습니까? 이 번 이 학년 재학생, 삼 번 삼 학년 실습생.
그래, 이번에 이 학년으로 해봐야지.
무엇을 하시겠습니까? 일. 전공체험. 이. 카데바 실습.
어, 저게 뭐지? 으악!
새로운 캐릭터로 시작하시겠습니까?
이번엔 남은 삼 학년을 해볼까?
무엇을 하시겠습니까? 일. 나이팅게일 선서식. 이. 실습.
오, 이건 내 로망이었다고.
나이팅게일의 숭고한 간호 정신이 플러스 오십 점이 되었습니다. 무엇을 하시겠습니까? 실습을 성공적으로 수행하셨습니다.
오, 이제 마지막 학년이다.
국가고시를 합격해야 만렙을 달성하실 수 있습니다. 동의과학대 간호학과 국가고시 백 퍼센트 합격하셨습니다.
와, 동의과학대 간호학과 가야지.